네, 대구 스테이크랑 여기 보이는 맥주랑 다 페어링을 해봤습니다. 양이 좀 많죠? 혼자 먹기 좀 쉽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몇몇 분들을 모셨습니다. 모셔가지고 같이 tasting을 했고요. 페어링을 했고, 여기 앞에 보이는 첫 번째 세 개, 요거는 몰트 성향의 맥주예요. 그리고 요 세 개, 요 세 가지는 이스트 성향의 맥주고, 그 두 개는 사실 따로 이제 말씀드리려고 준비를 했고요. Irish Stout를 선택한 이유는 아일랜드가 섬나라잖아요. 그래서 얘네들이 아마 해산물하고 페어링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Irish Stout를 선택을 했고, fish and chips 많이 먹죠. 네. 얘는 Dunkel. Dunkel이 그 독일말이고요. 영어로 이제 다크 비어라고, 그러니까 다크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네, 그래서 얘도 약간 볶음 몰트의 성향이 좀 있어서 선택을 해봤고, 네, Scottish Ale. 얘는 지금 비슷해요. 네, 비슷한데 약간 알코올 도수가 좀 높기도 하고, 스코틀랜드도 마찬가지로 섬나라이기도 하니까, 네, 그래서 선택을 했습니다. 그 다음 세 가지는 얘는 세종, 뭐 농주로 많이 알려져 있죠. 네. 그리고 얘는 Belgian Strong Tripel, 그리고 얘는 Quad, 네, Quadrupel. 근데 사실은 쿼드보다는 Eisbock을 선택을 했었어요. 근데 그 두 가지, 세종하고 Tripel하고 마시다 보니까 Eisbock보다는 쿼드가 낫겠다 싶어서 얘는 뺐습니다. 얘는 뺐고, 그리고 이 여섯 가지를 다 먹고 나서 똑같이 얘기했던, 저랑 같이 시음했던 네 분이 똑같이 얘기했던 그 추천 맥주가 하나 있었는데, 그게 바로 람빅 계열. 예, 람빅 계열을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지난번에 유케랑 같이 페어링 했을 때는 사실 람빅 계열은 전 개인적으로 좀 실패를 했었거든요. 근데 요번에 먹고 나니까, 대구 스테이크를 먹고 나니까 람빅 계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갖고 온 거는 크릭인데 괴즈나 뭐 다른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일단은 여기서 제일 one pick 어떤 거였을까요? 우리 5명이서 제일 one pick으로 찍었던 거는 세종입니다. 세종. 네. 세종이 약간 쿰쿰하면서도 바디감도 좀 있고, 그리고 대구살 스테이크 약간 비린내가 난다고는 하는데 사실 저는 비린내를 잘 못 맡았거든요. 그러니까 대구 스테이크를 선택한 이유도 제가 알고 있는 대구살은 비린내가 가장 적은 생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서 스테이크를 선택을 했었고요. 저는 비린내를 못 맡았는데 다른 분들은 좀 약간 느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. 근데 어쨌거나 뭐 그 대구 스테이크랑 가장 잘 어울렸던 거는 일단 세종, 그 다음에 쿼드루펠, 그 다음에 트리펠, 세 가지였습니다. 1번, 2번, 3번 이런 식으로요. 그리고 제가 사실 제일 많이 기대했던 거는 아이리시 스타우트하고 Scottish ale이었습니다. 스카치 에일이라고 하죠. 이 두 가지는 아무래도 피시앤칩스라든지 뭐 이런 그 해산물과 가장 잘 어울리는 맥주를 페어링을 하는 나라에서 나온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저는 선택을 했었는데, 사실 얘네는 어중간하더라고요. 어중간하더라고요. 뭐 이제 뭐 개인의 입맛 뭐 기호이다 보니까 차이는 있겠지만, 아무튼 이 두 가지는 저는 제일 기대를 했던 것 중에 하나였는데, 이 두 가지는 일단은 저는 네, 실패였습니다. 실패. 그리고 바로크 둔켈, 얘도 둔켈도 괜찮았는데 이 세 가지에 비해서는 이 세 가지가 아무래도 좀 딸렸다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제가 대구 스테이크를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집에서 요즘에 많이 혼자들 드시니까 집에서 충분히 그 스테이크, 대구살 스테이크를 하실 수 있는 그런 레시피로 간단하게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대구살 스테이크를 만약에 드신다고 했을 때 그것들과 가장 어울리는 맥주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일단 시작을 한 거였고요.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 가지의 맥주는 5명이서 픽을 했던 거고, 이 세 가지 맥주 스타일은 픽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한번 시도 한번 해보세요. 뭐 집에서 간단하게 요리를 하고 시간도 많이 안 걸리니까 간단하게 요리를 하고 요 세 가지 맥주, 요 세 가지 맥주, 아니면 뭐 새로 추천드린 요 람빅, 아니면 뭐 아이스복 이런 것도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개인적으로 IPA도 괜찮을 것 같네요. 향도 어느 정도 있고 적당한 비터도 있으니까 IPA 스타일도 괜찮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자, 한번 경험해 보시죠. Experience the difference.